노란봉투법이 말도 안 되는 법이라고 합니다. 악법이라고 합니다. 노란봉투법이 진짜 사장에게 교습하자는 게 악법입니까? 자기가 행한 그 책임에 따라서 손해배상을 청구하도록 하는 법이 악법입니까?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답변을 좀... 김문수 장관이 예전에는 노동운동의 상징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헌법에 있는 33조 노동 3권에서 보장하고 있는 진짜 사장에게 교섭할 수 있는 권리, 단체 교섭권입니다. 그 교섭권이 악법이라고요? 엉터리라? 말도 안 된다고요? 도대체가 노동부 장관을 어디로 해 먹었습니까? 두 번째, 손해배상 청구를 각자의 책임에 따라서 하자는 것이 어떻게 민법에 위반됩니까? 법을 모르시면 그런 얘기 하면 안 됩니다. 정말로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주 50시간 얘기를 하시는데요. 지금 시대에 노동 시간 늘려 가지고 산업 경쟁력이 살리겠다? 이거 어느 하나 얘기하고 있습니까? 잘 보십시오. SK하이닉스는 주4 3시간 이상을 일하지 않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HMC라고 하는 오히려 기술력에서 SK 하이닉스가 훨씬 앞서 있습니다. 이건 기술력의 문제를 가지고 노동자들의 노동 시간을 얘기하고 있는 것은 정말로 잘못 짓고 현실을 모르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